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로또 1031회차 1회출 강력수 지난 방송 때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1031회차 2회출 강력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캡처를 하고요. 말씀드린 대로 로또 1031회차요. 잘못됐습니다. 로또 1031회차 금주 2회출 같은 경우는 지금 괜찮은 볼을 붉은색으로 이렇게 칠해봤는데 9번, 14번, 16번, 20번, 24번, 32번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9번은 중박부 주기성 볼이죠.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9번은 중박부 주기성 볼이다. 진한 파란색으로. 그리고 14번, 14번도 어떤 주기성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14번, 그리고 16번, 20번, 20번도 중박부 주기성볼, 24번, 24번 정도, 그리고 32번, 24번 정도가 좀 이열수죠. 이열수이자 주기성볼인데 2회출에서 이열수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24번 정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대각선 규칙에서 상승하는 구간에서 24번 정도. 다른 볼들도 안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굳이 추천을 해드리면 24번 정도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1회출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지난 시간에 1회출은 구행 10행에 있는 6번, 15번, 42번, 그리고 6열에 33번, 44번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6번, 15번, 42번 중에 그리고 나올 것이다. 그리고 6열에 33번, 44번 중에 나올 것 같다. 볼 조합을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6번, 9행 10행에서 6번을 선택을 했다. 그리고 6열에서 44번을 선택을 했다. 예를 들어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뭐 2회출에서는 아까 24번 정도 추천을 드렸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출 같은 경우는, 미출도 한번 볼게요. 미출 같은 경우는 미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오죠? 미출도 지금 꾸준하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단번대 19번, 20번대 4개, 30번대, 40번대인데 아무래도 20번대에서 나온 다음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 20번대. 그 장기 미출수가 지금 지난 회차에 장기 미출수 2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장기 미출수인 뭐 40번 정도 생각은 해볼 수는 있어요. 40번, 43번. 장기 미출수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장기 미출수에서 지난 회차에 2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번대에도 장기 미출수가 있나요? 23번, 21번, 23번, 26번 다 아니죠. 28번도 그렇고 30번대에서는 34번, 36번, 30번대에서 나올 가능성도 있네요. 30번대에서 장기 미출수가 있기 때문에 34번, 36번이 장기 미출수예요. 지금 장기 미출수가 장미수 34번, 36번, 40번 정도, 40번 정도가 장기 미출수다. 그래서 36번, 36번, 34번 정도도 한번 보셔라. 34번이 있네요. 있기 때문에 34번은 장미수가 아니다. 36번, 40번 정도, 36번, 40번 정도가 장미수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지난 회차 때 장미수인 2번이 출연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출에서는 36번하고 40번을 잘 봐라. 그렇죠? 미출에서는 36번, 40번, 그리고 1회출에서는 44번, 6번, 2회출에서는 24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로또 앱이 있죠. 하루로또 앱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하루로또 앱이라고 치시면 다운받을 수 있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번호들 있죠. 36번, 40번. 이 하루로또 앱에서 한번 이렇게 보세요. 36번 패턴을 그려보세요. 36번 그리고 40번, 그죠? 그리고 뭐라고 했죠? 1회출에서는 6번, 44번, 6번, 44번이죠? 6번, 44번, 그죠? 2회출에서는 24번 정도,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하루로또 앱에서 패턴을 그릴 수가 있으니까 방송을 보시면서 이제 괜찮은 뿔들은 패턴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시고 3자 형상이나 좌우가 바뀐 3자 형상으로 한번 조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2회출에서 미출에서는 장미수인 36번, 40번, 1회출에서는 6번, 44번 정도 추천을 해드렸었고 2회출에서는 24번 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3회출, 4회출, 5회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무료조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0507-1322-5096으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무료조합을 한번 0507-1322-5096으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번 주 금요일 전까지 한번, 이번 주 금요일까지죠. 이번 주 금요일까지 10게임 정도에서 문자를 한번 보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